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번에는 자동차 운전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작하기를 눌러주고 여러분 키보드 중에서 방향키 오른쪽 가는 걸 한번 눌러주면은요. 네, 자동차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요. 왼쪽으로 가는 방향키를 눌러주면 색깔이 바뀌면서 네, 다시 뒤로 이렇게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거는 자동차를 앞으로 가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뒤로 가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또 색깔을 바꾸려면 어떻게 할까? 그리고 여러분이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자동차가 출발 위치에서 네, 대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화살표키를 눌러서 이렇게 갔다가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볼까요? 네, 그랬더니 출발 위치로 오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네, 자동차가 이렇게 드라이브하기 좋은 멋있는 배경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러면 어떤 블럭을 사용해야 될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지 되겠죠. 방향키 왼쪽, 오른쪽을 이용해서 자동차가 움직일 방향을 조절해주고 또 그것에 따라서 자동차 색을 바꾸고 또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출발 위치로 되돌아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크래치 화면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치 화면입니다. 자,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먼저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자동차가 오른쪽으로 전진하는 모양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고양이 스프라이트는 없애고 자동차 스프라이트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없애기 위해서 X 눌러서 지웠고요. 하단에 보면은 스프라이트 고르기 단추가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넣을 거니까 C로 시작하는 거, 초록색으로 예쁜 자동차가 있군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랬더니 자동차가 들어왔는데 스프라이트 이름이 굉장히 어렵게 써져 있죠. 그래서 얘를 지우고 우리가 자동차다라고 적어주도록 할게요. 자동차 쓰고 엔터 한번 쳐주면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할 때 자동차가 움직이도록 할 거냐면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우리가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벤트를 한번 눌러볼까요? 네. 무슨 키를 눌렀을 때가 있습니다. 조금 크게 볼게요. 네. 무슨 무슨 키를 눌렀을 때, 기본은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가 되어 있습니다. 자, 목록을 눌러서 우리가 뭐로 고칠 거냐면 오른쪽 화살표로 바꿔보세요.
그래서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 네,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할 건데요. 이제 움직여야죠. 네, 그래서 동작에 보면은 얼만큼씩 움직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얼만큼씩 움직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요. 얼만큼 움직일 거냐? 우리가 조금씩 움직이도록 할게요. 그래서 10이라고 적어져 있는데 이거를 2로 네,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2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이 왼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어때요? 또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벤트에 보면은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를 가져와서 목록을 눌러서 왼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죠? 그리고 동작에서 만큼 움직이겠다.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값을 주면은 얘가 후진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요. 네. 되었나요? 그러면 이제 색깔이 바뀌어지도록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자, 여기 있는 자동차 스프라이트가 선택이 되어 있고요. 어떤 모양의 자동차가 있을까 잠시 살펴보기 위해서 모양 탭을 눌러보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하나의 자동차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자동차 이름을 우리가 몇 개 만들 거니까 자동차 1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1 쓰고 엔터 쳤어요. 그래서 자동차 1이 있는데요. 이거를 복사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복사 눌러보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하나가 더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할까요? 마우스 오른쪽 복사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지금 총 3대의 자동차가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자동차 색깔을 바꿔볼까요? 자동차 1은 놔두고요. 자동차 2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채우기 아이콘을 선택을 해주고요. 채우기 색의 목록을 눌러서 우리가 색상 조절해주면 색깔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빨강색 계통으로 색상을 만들어주고요. 여기 있는 초록색 부분에다가 마우스를 한번 눌러주면 빨강색 자동차가 만들어지는군요. 이번에는 자동차 3을 눌러주고요. 자, 채우기 단추 눌러져 있고요. 자, 색깔 목록을 눌러서 색상을 이렇게 움직이면은 파랑색 모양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채도 여러분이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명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부분에다가 이렇게 색깔 조금 더 진한 걸로 할게요. 자동차 부분에 마우스를 놔두면은 클릭해주면 이렇게 자동차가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초록색 자동차, 빨간색 자동차, 파란색 자동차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코드 탭으로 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구현을 할까 한번 여러분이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